자, 세광고등학교의 선발 투수는 서현원 선수, 일 학년 선수가 준결승의 선발로 나왔습니다. 벌써부터 상당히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투수죠. 대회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오공, 피안타율 일 할 이 푼 오 리. 어, 뭐 많이 던지진 않았습니다. 이 이닝 소화를 했었고 이 학년 선수입니다만 상당히 여유가 있다 그래요.
사이드암 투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마운드가 안정이 됐습니다.
이 번 타자 정준영 좌중간으로 밀어보냈습니다. 좌중간 깊숙하게 굴러갑니다. 일 루 지나서 빠르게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가는 정준영. 원아웃 이후에 이 루타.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 옆 빠집니다. 우측에 안타. 자, 이 루 주자가 삼 루에서 멈춰섰습니다. 주자 삼 루 일 루. 자, 초반부터 연속 안타가 나오고 있는 장충고등학교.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자, 일 루 주자 스타트, 헛스윙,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은 뭐 상당히 좋은 작전이 나왔는데, 어,
예, 다시 풀카운트, 스윙 삼진아! 서현원 선수가 아주 중요한 아웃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기회는 오 번 타자 김우석 선수에게 넘어왔습니다. 이번 대회 십 타수 이 안타. 초구를 공략합니다. 자, 좌중간 코스가 좋은데요. 좌중간을 완전히 뚫어버렸습니다. 원바운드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인정 이 루타가 되면서 득점권 두 명의 주자 모두 홈으로 불러들이는 김우석. 이 타점 적시 이 루타.
네. 장충고 정말 일 회부터 대단한데요.
예.
아, 기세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될 것 같습니다.
잡아당기 타구 삼 루수. 자, 일단 막아놨는데 정확히 포구는 되지 않았고요.
아, 이건 아쉽네요.
일 루에서 세이프. 내안타. 삼 구 높았습니다. 일 루 주자 스타트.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장충우이
아, 지금 뭐, 예, 뛰는 야구도 되고 있네요. 제 육 구 잘 맞췄습니다.
네,
우중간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모두 홈으로 선승준의 이 타점 적시타. 장충고등학교 초반 확실한 기선제압. 이제 스코어는 사 대 영입니다.
네, 엄청난 집중력입니다. 아, 한번 온 찬스를 놓치지 않고 물고 늘어지는 이 집중력이 정말 장충고 어, 기선제압을 완벽하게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더 여유를 가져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세광고등학교 일 회 말 선두타자 한경수 유격수 옆으로 빠집니다.
어,
좌중간의 안타. 자, 일 회 말 초구부터 공략했고 이 루까지 뜁니다.
아, 이 루까지 가네요.
이 루까지 뜁니다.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이 짧은 안타에 이 루까지 한경수.
네. 예.
이 번 타자 나성원 선수의 타석입니다. 바로 번트를 댑니다.
아, 좋습니다.
삼 루수 맨손 잡지 못했습니다.
지금. 아,
주자 삼 루 일 루. 바로 반격 찬스를 맞이하는 세광고등학교.
다음 코스가 어떨지.
풀카운트 들어왔습니다.
네.
자, 볼인가요? 볼넷이군요.
이 루에서는, 네.
아, 들어왔군요. 삼진입니다. 삼진입니다. 그리고 이 루에서도 아웃입니다.
이 루에서도 또 아웃이 됐습니다.
더블 플레이가 됐어요.
다시 보시죠.
네, 지금은 한가운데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은 삼진콜이 좀 늦게 나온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네네. 이번 대회는 십이 타수 사 안타 기록하고 있는 고명준. 바깥쪽 루킹 삼진아웃. 타석의 삼 번 안재현. 바운드볼 옆으로 튀었습니다.
아하.
이 루 주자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갔습니다. 주자 삼 루 일 루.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잘 맞춰냅니다.
네, 안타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안재현의 적시타. 삼 루 주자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한 점 더 보태는 장충고등학교 이제 오 대 영입니다.
네. 네, 안재현 선수 정말 대단하네요.
이 타수 이 안타. 벌써 멀티히트를 기록하는 안재현. 타점까지 추가를 하면서 팀에 한 점을 더 안겨줬습니다.
그렇죠. 최근 들어서는 특히나 이제 나무 배트를 사용하잖아요.
예. 땅볼 유격수 튀어올랐어요.
아하.
빠집니다. 일 루 주자 이 루 통과 삼 루까지. 불규칙 바운드가 발생하면서 안타로 기록이 됩니다. 박주원 선수의 안타. 주자 삼 루 일 루 세광고등학교 추격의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네, 구속을 지금 제대로 내지는 못하고 있고 또 가진 변화구와 제구력으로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땅볼 삼 루수 잡고 이 루 그리고 일 루는 세이프. 그 사이에 삼 루 주자가 홈에 들어오면서 세광고등학교 따라가는 한 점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오 대 일.
장종훈의 후예로 세광고의 슬러거로서 성장해야 될 선수인데요.
예. 자, 오른쪽으로 보냈습니다. 라인 근처 라인 안에 들어왔어요.
아하, 들어왔네요.
안타입니다. 고명준의 안타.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고명준도 이 루에 안착. 주자 삼 루 이 루. 그때가 바로 지금인데요. 때렸습니다.
아하, 아하.
맞고 굴절됩니다. 일 루수 잡아서 베이스 밟았습니다. 일단 한 점 들어왔습니다.
괜찮을까요? 다리에 정면으로 맞았는데
예, 자 일단은 오 대 이가 됐고 투수 강습 타구였는데
그래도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번트 됐어요.
아, 번트 되네요.
포수가 잡고 일 루로 희생번트 성공시키는 사 번 타자 박건우. 투 앤 투. 파울팁 삼진아웃. 삼 구째 삼 루수 쪽 땅볼. 삼 루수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잔루 삼 루와 이 루. 땅볼 삼 루수 대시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하.
투아웃. 삼 루 주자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어허.
변화구, 자 발에 맞았어요.
발, 발, 발끝에 맞았는데요.
예, 발에 맞았어요.
맞았어요.
박태강이 올라왔습니다. 카운트 원 앤 투. 이 번 타자 나성원. 바깥쪽 볼입니다. 그리고 투수 중간 커트. 삼 루 주자 걸렸습니다. 포수가 몰아가면서 런다운.
네, 삼 루로 몰아가야죠, 이제.
예. 자, 다시 삼 루 쪽으로 몰면서 태그 아웃입니다.
네. 아,
올라와서 일곱 타자 연속 범타 잡고 있는 박태강 밀어냅니다. 일, 이 간으로 절묘하게 빠져나갔습니다.
네.
세광고등학교 최준희 선수의 안타가 나오면서 모처럼 만에 주자 출루 밀어냅니다. 삼 루간의 안타. 자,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최준희에 이어서 한경수까지 주자 이 루 일 루 찬스를 잡는 세광고등학교.
네. 네.
번트 기습적으로 됩니다.
기습번트죠.
투수 잡아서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일 루에 아,
일 루에서 아웃. 자, 원 and 투.
깊숙하게 잡고 있습니다.
자, 센터 쪽으로 보냅니다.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김우석 쓰리아웃. 박주원 초구 공략 좌측에 안타입니다.
아, 박지원 선수 대단합니다.
투구수 육십 개를 넘기게 되는 박태강 스윙 삼진아웃. 삼 구째 삼 루수 쪽. 자, 떨어뜨려 놓고 이 루, 이 루에서 이 루에서 포스 아웃입니다.
네, 지금은
아웃 카운트 일단 하나 잡혔습니다.
어떻게 될지. 아,
자, 투수 옆 지났고 이 루수가 건져냅니다.
묘한데요?
이 루수가 건졌지만 던질 곳이 없었습니다. 내야 안타.
네, 안타가 나왔습니다.
주자 이 루 일 루. 사 구째 다시 볼입니다.
아, 스트레이트 볼
주자 만루가 됩니다. 이제는 자, 동점 주자까지 누상에 살아나가는 세광고등학교.
박상원 선수가 등판을 해서 이 위기를 과연 어떻게 극복을 할지.
야, 옆으로 빠졌어요.
아, 뒤로 빠졌습니다.
빠졌어요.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아, 유리자까지 들어옵니다.
와, 이 루 주자까지 들어왔어요. 이 루 주자까지 들어왔어요. 한 점 차, 한 점 차. 오 대 사가 됩니다.
이야, 이 여기서 두 점이 들어올 거라고는 정말 생, 상상도 못했는데.
자, 이영빈과의 승부는 하지 않는군요.
네.
고의볼넷 나왔습니다. 고의볼넷. 삼 학년 최건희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이번 대회 두 경기에서 총 이 이닝을 소화하면서 아직 자책점 제로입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이 구째 타격 삼 루수 잡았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네. 삼루수가 아, 잡았네요.
쓰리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잡아냈습니다.
장충고등학교 한 점차 신승 청룡기 결승 티켓을 따냈습니다.
정말 마지막에 원바운드 캐치하기가 쉽지 않은 바운드가 왔는데 그것을 일루수 선수가 정말 잘 잡아내면서 경기를 끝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명승부였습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마지막까지 눈을 뗄 수 없는 승부를 펼쳤던 양팀.
야, 이 공을, 이 공,
예. <laughs> 안재현 선수가 안도감에 주먹을 불끈 쥐어 보였고요. 최종 스코어 오 대 사 장충고등학교가 칠십오 회 청룡기 전국 고교야구대회 결승에 선착했습니다. 세광고등학교도 뭐 패했습니다만 정말 잘 싸워줬고요.
네.